여러분, 다시 한번 보호 장비를 체크해주세요. 용암과 안전거리를 유지하고 컨디션에 이상이 있으면 즉시 보고해주셔야 해요.
全員の行動力を奪う。それでいいだろ
너희들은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 여전히 싸움에 의지하려는 너희들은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 여전히 싸움에 틀이 모양을 이루지 못하고 생각이 틀이 모양을
う。お前の攻撃は想定のと。
틀이 모양을 이루지 못하고 생각이 뜻을 이루지 않으니 수행을 더 쌓고 오거라. 틀이 모양을 이루지 못하고 생각이 뜻을 이루지 않으니 수행을 더 쌓고 오거라.
아, 백로에는 고산에, 주분에는 형제의 씨앗을 심으니.
천초백식을 한 호흡에!
目を凝らせ。
내 집에서 사라져! 목표. 의지를 흐르는 용암이여. 부디 천천히 흘러가거라.
너희들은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 여전히 싸움에 의지하려는 것인가?
Idziemy.
아, 베개 심어줄 테니 다시 태어나.
너희들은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 여전히 싸움에 의지하려는 것인가?
치료 모드를 적용합니다. 팬들이 먼저 침묵을 깨뜨리는 거지.
폭포 같은 기세와 추호를 다스릴 기운이여. 천초백식을 한 호흡에!
정상명에는 맑음이 좋고 고부에는
That'll slow them down.
틀이 모양을 이루지 못하고 생각이 뜻.
얼굴의 목숨은 이미 타오르고 있어.
An eye for an eye.
너희들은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 여전히 싸움에 의지하려는 것인가? 틀이 모양을 이루지 못하고 생각이 뜻을 이루지 않으니 수행을 더 쌓고 오거라.
전 너희들의 목숨이 이미 타오르고 있어.
폭포 같은 기세와 추호를 다스릴 기운이여. 틀이 모양을 이루지 못하고 생각이
흙에 심어줄 테니 다시 태어나거라.
And that will slow them down.
틀이 모양을 이루지 못하고 생각이 뜻을 이루지 않으니 수행을 더 쌓고 오거라. 천초백식을 한 호흡에!
An eye for an eye.
너희들에게 있어서 승리란.